안녕하세요. 오늘은 타르트를 수업을 하겠습니다. 타르트를 제조하기에 앞서서 먼저 요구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은 어, 배합효의 반죽용 재료를 계량하여 재료별로 진열하시오라 했는데 어, 재료들이 다섯 가지 정도뿐이 안 돼서 오 분 정도 주어질 겁니다. 그래서 박력분, 설탕, 버터, 소금, 그 다음에 달걀, 이렇게 해서 오 분 안에 재료 계량을 하시면 되고요. 반죽은 크림법으로 제조하시오. 자, 이제 크림법은 여러분들이 다 익히 알리라, 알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크림법 제조를 하시면 되고요. 반죽 온도는 이십 도씨를 표준으로 하시오. 반죽은 냉동고에, 냉장고에서 이십, 삼십 분간 정도 휴지하시오. 두께는 삼 밀리미터 정도 펴서 팬에 맞게 성형하시오. 아몬드 크림을 제조해서 팬 용적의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 정도, 정도 충전하시오. 아몬드 슬라이스를 윗면에 고르게 장식하시오. 여덟 개를 성형하시오. 광택제를 제품에 발라 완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재료 계량을 하게 되면, 어, 우선, 어, 반죽, 어, 처음에 만드는 반죽만 먼저 만들고요. 그 다음에 충전물이나 광택제는, 어, 추가적으로다가 제조하는 고-, 어, 중간중간에 만들어서, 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반죽을 만드는 방법대로, 방법을 먼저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거는 크림법으로 제조를 하시오라고 되어 있으니까, 어, 먼저 버터를 부드럽게 풀고 그 다음에 설탕과 소금을 넣어서 크림화를 시키면 되겠죠. 자, 자, 버터를 볼에다가 넣고 부드럽게 풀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버터의 상태는 굉장히 부드러운 상태라서 바로 휘퍼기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휘퍼기로다가 저어주시면 금방 부드러워지겠죠. 자, 이렇게 부드러워진 상태에서 설탕과 소금을 넣어주면 되는데, 자, 오늘은 양이 적기 때문에 설탕이나 소금이나, 어, 두, 두 가지 다 한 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타르트에서 반죽을 만들 때, 어, 크림법 하실 때 크림화 정도는 많이 하지 않아도 돼요. 어, 육십 퍼센트 정도만 크림화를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설탕과 버터가 혼합이 되고 난 다음에는, 어, 바로, 어, 달걀을 투입하셔도 돼요.
자, 물론 달걀을 전체를 다 한 번에 넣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나눠서 넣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험장에서는 달걀을 주어줄 때 다 뭐 개수로 주어질 경우도 있고 무게를 재서 주어질 경우도 있는데, 어, 여러분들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대부분은 어, 개수로 주어지니까 이렇게 두 개를 갖다 놓고서 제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달걀이 다 섞이고 나면은 자, 가루 재료를 채쳐서 넣겠습니다. 가루 재료가 채를 다 쳐서 놨으면 그 다음에 섞어주는 방법. 자, 섞어주는 방법은 항상 네, 잘라주듯이 섞고 뒤집어주고 잘라주고 뒤집어주고 이런 방법대로다가 네, 섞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혼합을 할 때 가루가 보이지 않을 정도까지 혼합을 하시고요. 자, 요거를 한 덩어리로 만들어서, 어, 냉장고에다가 삼십 분간 휴지를 주겠습니다. 남주, 어, 냉장고에서 삼십 분간 휴지를 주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두 번째 충전물을 제조를 해 놓으시면 되겠어요. 자, 자, 이렇게 한 덩어리를 만들어서 냉장고에 휴지를 주겠습니다. 자, 이제 충전물을 만들도록 하겠는데요. 충전물도 보면은 버터, 설탕, 그 다음에 아몬드 분말, 달걀, 럼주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만드는 방법은 크림법이에요. 그래서 만, 크림법은 똑같죠. 부드럽게 풀, 버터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설탕 넣고 달걀 넣고 아, 가루재료 넣고 이런 방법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럼주를 넣어주면 되겠죠. 자, 버터 부드럽게 풀어주고 그 다음에 사실 지금 날씨 정도 되면은 뭐 주걱으로 이제는 안 풀어줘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버터를 부드럽게 풀어주고 설탕 넣고 크리마를 식히면 되는데요. 음, 아까 반죽을 만들 때도 그렇지만 크리마를 적게 식혀줬습니다. 이것도 안에 들어가는 충전물도 크리마를 적게 식혀줘야 되는데, 크리마를 너무 많이 식혀주게 되면 어, 공기 크리마라는 거는 안에다가 공기를 불어넣어 주는 건데, 공기가 많이 투입되면은 비스켓 같은 경우, 반죽 같은 경우는 잘 부서지고요. 그 다음에 이 충전물 같은 경우는 안에서 어, 좀 붕 뜨는, 그러니까 부풀어 오르는 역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어, 어, 위에, 위에, 위로다가 어, 부풀었다가 살짝 가라앉는 현상이 있으니까 이것도 많이 안 해줘도 되겠습니다. 다만 계란 투입할 때는 어, 신중하게 예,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는 게 좋겠죠. 어, 달걀 하나가 들어가서 혼합이 되면 이제 또 하나를 넣어주고, 자, 이렇게 해서 달걀이 다 혼합이 되면 예, 마무리 지시면 되고요. 이제 그 다음에 마무리는 채친 가루 재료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아몬드 분말, 채친 아몬드 분말을 넣어서 혼합을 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아몬드 분말이 다 혼합이 되면 마지막에 럼주, 브랜디 예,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예, 충전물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반죽이 휴지가 돼서 가져왔고요. 자, 이 휴지된 반죽을 한 덩어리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 되도록이면 비늘 안에서 한 덩어리가 되도록 예, 주물러 주도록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한 덩어리가 되면 예, 조금 살짝만 치대서 예, 모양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덩어리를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반죽을 해서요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난 다음에 어, 하나 정도의 틀에 맞게끔 밀어패기를 하시는데, 아까 틀의 어, 반죽의 두께는 어, 영 점 삼, 음, 삼 밀리미터로 만들려고 했으니까 이 정도 크기로다가 밀어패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덧가루를 사용하시는데, 여기에 사용되는 덧가루는 예, 되도록이면 반죽할 때 썼던 예, 그런 밀가루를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반죽할 때 박력 밀가루를 썼으니까 박력 밀가루를 덧가루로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손으로다가 어느 정도 모양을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밀어패기를 해요.
자, 덧가루는 많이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도록 하십시오. 자, 이제 영 점 삼 센티미터, 삼 밀리미터가 됐기 때문에 틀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틀에다가 올리고 안으로다가 비스켓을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래서 바닥 부분을 채워주고 난 다음에 위로다가 올려서 자, 밀대를 이용해서 끊어주고요. 한 번만 더, 어, 옆면 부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다가 어, 계속 만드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렇게 파지가 남았으면 파지와, 어, 원래 반죽과, 아, 조금 치대지 않은 반죽하고 혼합을 해서, 어, 또 하나를 만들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다가 만들어야지만이, 어, 마지막 만드는 반죽까지도, 어, 굉장히 좋은 상태의 비스켓을 만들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따로따로 하게 되면, 어, 마지막 반죽은 조금, 어, 딱딱한, 어, 그러니까 글루텐 형성이 된 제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타르트를, 어, 포크를 이용해서 가운데 비스켓 아래쪽 부분에, 예, 구멍을 내주시고요. 자, 이렇게 구멍을 내주는 이유는, 어, 비스켓이 구워지는 동안에, 어, 생성된 가스가 아래로, 어, 나-, 방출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구멍을 내줍니다. 만약에 아래로다가 날아가지 않-, 나가지 않으면, 어, 비스켓 가운데 부분이 어, 봉긋하게 올라오는, 예, 부푸는 현상들이 발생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꼭 포크로 구멍을 내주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촘촘하게 잘 내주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 만든 충전물을, 어, 다 짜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짜주는 것도 요령이 있으니까 잘 보고 어떻게 짜주는지를, 에, 잘 보고 따라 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라요. 자, 이렇게 짜줬고요. 어, 자, 토-, 토핑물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비닐 짤주머니에다가 모양 깍지, 어, 원형 모양 깍지를 넣어주시고, 자, 넣어서 구멍을 내면 되겠죠. 어, 만들어진 담은 네, 짤주머니에 넣은 충전물을 짜주는데요. 짜는데 요령은 바깥에서부터 안으로다가 들어오면서 채워주시면 되고요. 어, 좀 띄워서 짜는 것보다는 누르면서 짜는 형태로다가 채워준다는 느낌으로다가 짜주셔야 돼요. 이렇게 칠십 퍼센트, 지금은 한 팔십 퍼센트 됐는데 이렇게 누르면서, 그러니까 세워서 짜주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 짠 타르트 비스켓에 반죽에 충전물까지 채웠고요. 이 위에다가 남은 아몬드 슬라이스를 뿌려주고 오븐에 구워주면 되겠어요. 구워지고 난 다음에 혼당을 만들어서 제조 위에다가 발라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상으로 타르트는 여기까지 오늘은 하겠습니다.